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마쌤입니다. 오늘은 아주 초토화됐어요. 초토화. 야, 징글징글하게 참 빠집니다. 결국은 4만전자를 봤어요. 4만전자. 제가 어제 이야기했는데 4만에 진입할 수도 있다. 아침에는 좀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잖아요. 이 반등이 나왔는데 찝찝한 게 외인들이 매도를 하는 거야. 외인들이 매도를 하면은 이게 오래 지속이 못 됩니다. 잽싸게 올라갈 때 팔아버려야 돼. 왜냐, 이 외인 수급으로 올라간 게 아니기 때문에 또 빠진다고. 분명 100% 빠지더라고요. 결국은 100% 빠져가지고 종가에서 종가 악마 나왔습니다. 결국은 삼성전자는 49,900원으로 이제 마무리됐다는 거죠. 참 징글징글합니다. 징글징글해. 결국은 4만전자 됐다. 이제 4만전자 됐는데 뭐 다음은 또 3만전자냐 뭐 그런 이야기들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이제 4만전자 한 중반까지는 빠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천만쌤의 내피셜이에요. 내피셜. 그렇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극단적으로 봤을 때는 한 4만 중반까지 않겠나? 4만 5천원대까지도 외인들이 계속 팔지 않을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아니면 그 사이에 좋은 소식이 있으면 좋을 텐데 없으면은 계속 매도 쓸 겁니다. 하여튼 삼성 주가는 14일 오늘이죠. 4년 5개월 만에 종가 기준 4만원대로 주저앉았습니다. 그리고 닷새 만에 상승세로 돌아선 삼성은 한때 51,800원까지 올랐지만은 장 막판에 매물이 막 쏟아져요. 49,900원에 마감을 했고 중국 업체가 이제 급성장하고 엔비디아 쪽에 그 HBM 납품이 계속 밀리는 등 삼성전자의 메모리 시장 지배력이 급격히 이제 약화됐습니다. 그리고 투매가 좀채 진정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외국인들은 10월 31일부터 이날까지 12거래일 연속 3조 1754억 정도 물량을 이제 팔아치운 거죠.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삼성은 이날 전거래일 대비 1.38% 내려서 49,900원에 마감을 했고, 삼성이 종가 기준 4만원대로 떨어진 것은 2020년 6월 15일이죠. 이후로 처음입니다. 50,600원으로 장을 마쳤는데 전날에 이어서 이틀 연속 52주 전 신저가죠. 최저가 계속 기록을 경신을 합니다. 이 삼성의 주가는 최근에 5거래일 연속 하락인데 8월 고점 대비 석 달 만에 40% 추락을 했네요. 참 시원하게 빠집니다. 40%. 그리고 삼성의 시가총액도 297조 8,922억입니다. 4년 5개월 만에 300조 원 시대로 300조 원 이하로 떨어진 거예요.
야, 기업의 주가를 이제 반토막 내는 것도 참 쉽지가 않는데, 이런 거 보면은 참 삼성전자 경영진들도 반성을 해야 돼. 어떻게 이렇게까지, 응? 주가 관리를 안 해주는지 참. 이건 뭐 주가 관리를 개미들이 하겠어요? 응? 개미들이 하겠어? 기업의 오너들이 좀 해줘야지, 경영진들이. 그러니 계속 외인들이 파는 거 아닙니까? 별로 뭐 투자하고 싶은 마음이 없겠죠. 응? 일단은 한국 시장이 매력도 없고, 삼성전자 하는 거 보니까 영 마음에 안 들고, 뭐 그러니 계속 매도 때리는 겁니다. 그 매도 때리고 있는 외인들한테 팔지 말라고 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 뭐 협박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칼 들고 와서 뭐 협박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 매도하지 마, 매도하지 마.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결국 가만히 떨어지는 거를 이제 지켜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냥 멀뚱멀뚱. 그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참 답답하죠. 하다 4만원대 진입에도 불구하고 코스피는 전날 대비 0.07% 올라서 2418.86입니다. 원달러 환율은 전거래보다 1.5원 내려서 1405.1원이네요. 기록을 해가지고 원화 대비 달러 강세가 좀 이어졌어요. 트럼프가 참 재밌는 일을 하네요. 트럼프 미국 우선주의입니다. 퍼스트 아메리카. 하여튼 국내 반도체 기업들에 대한 투자 심리는 급격히 위축이 됩니다. 위축이 되고, 트럼프는 그 미국의 반도체 공장을 짓는 기업에 보조금을 지급하는 이 반도체법이죠. 칩스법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폐지하겠다고 이제 공언을 한 바 있어요. 세계 최대 파운드리 업체죠. 대만의 TSMC가 미국 정부의 명령에 따라 가지고 중국 기업에 공급하던 그 인공지능 반도체 생산을 중단하기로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반도체 섹터가 안 좋은 거야. 응? TSMC도 안 좋겠지만은 그 여파가 다른 반도체 기업들한테도 가는 겁니다. 안 좋아, 반도체 섹터가. TSMC하고 협력하던 엔비디아의 HBM을 납품 중인 하이닉스 보세요. 오늘 5.4% 거의 뭐 떡락했죠. 떡락. 17만 3천원에 거래 마쳤고, 하이닉스도 4거래 연속 하락해서 이제 18만원 선이 깨졌습니다. 18만원이 깨졌다. 하이닉스가 실적이 나쁜 게 아니야. 그냥 엔비디아 상태가 안 좋은 거 아닌데 엔비디아가 좀 빠지다 보니까 같이 빠지는 거야. 삼성의 내부적 원인으로는 HBM 기술의 격차, 중국 업체로부터 추격당하고 있는 범용 디램 제품, 이거에 대한 우려감, 뭐 이런 것들이 좀 섞여 있는 것 같아. 주가 하락의 원인으로 지금 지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금투 전문가들은 그렇다대요. 뭐 내년 정도 돼야지 삼성의 위기가 좀 누그러들지 않겠냐, 뭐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데, 엔비디아의 블랙웰 지연으로 인해서 삼성의 HBM3 12단의 공급 시점이 당초 예상보다 늦춰질 것이다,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그런 게 있고, 중국의 메모리 반도체 업체잖아요. 그 창신 메모리 그 증설로 인해서 삼성의 LPDDR4 시장 점유율이 그 하락, 점유율 하락이 예상보다 가파를 수도 있다. 뭐 이렇게 분석하는 증권사도 있고, 그 삼성전자 주가를 막 다운시키네. 목표가를 뭐 9만 원에서 뭐 7만 5천 원으로 다운시키고, 삼성전자가 내년 하반기에나 엔비디아 블랙웰에 HBM3 12단 제품을 공급하면서 경쟁사와의 기술 격차를 줄이고 그 D램 사업의 체질 개선을 이룰 수 있지 않겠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별로 안 좋았다. 오늘 주가 보시면 아시다시피 본주는 아주 기가 막히게 그냥 5만원 딱 깨버리더라고요. 종가 유종이 아니 종가 악마지. 49,900원으로 만들었습니다. 아, 보세요. 외인들이 이렇게 파는데 이 주가가 오르겠습니까? 925만 9천 주. 개인들 한 722만, 기관이 149만 정도 매수했는데 오늘은 외인들이 아차없이 그냥 주가를 계속 팝니다. 주가를 파는 게 아니라 주식을 계속 팝니다. 음? 오늘 보니까 49,900원에 사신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종가에. 기념으로 사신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습니다. 참 4만전자 2024년에 볼 줄이야. 저도 깜짝 놀랐네요. 한 모건 애들이 427만 주 매도를 많이 했습니다. CT 157만, UBS 115만, CLE 40만 정도 이렇게 매도를 했어요. 엄청나게 매도를 했고, 우선주는 그래도 장중에 좀 올라가더라고. 3%까지 올라가더니 시간이 지나면서 좀 빠져요. 계속 흘러내립니다. 결국은 뭐 0.7% 상승으로 마무리됐습니다. 그래도 외인들은 웃긴 게 들어왔어. 우선주는 98만 주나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때다 싶어서 기관 애들 73만 9천 주 매도했고, 개인들은 26만 6천 주 매도를 했습니다. 보니까 CLE 49만, CT 32만, JP 13만 매수했고, JP 14만, 모건 13만, 맥쿼리 4만 6천, UBS 3만 매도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아주 충격적인 4만 전자를 만들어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고 저녁 맛있게 드십시오. 마지막 방송 때 봬요.